국가보훈처장님 나와 계시죠?
네, 나와 있습니다.
예, 제가 그 독립유공자 관련해서 지자체 이런 분들의 활동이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특히 올해는 3.1운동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어서 더 적극적인 것 같은데요. 제가 서울, 경기도 광역지자체들하고 기초지자체 조례를 좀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국가보훈 대상자에 대해서 이 지역 출신을 강조하고 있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예를 들면 안양시 같은 경우도 그 조례에 보면 지역 인물록 등 향토지 발간 시 지역 출신 희생 공헌자의 공적을 게재하게 돼 있고요. 또 지역 출신 희생 공헌자의 공적을 보훈 관련 행사에 소개를 하도록 돼 있는데 이게 좋은 의미가 있죠. 지역 출신의 발자취를 기록하고 애향심을 고취시키는데 이게 출신은 달라도 우리 지역 출신이 않아도 예를 들면 우리 지역에 살지만 제가 이제 안양시를 이걸 조사를 해봤는데 우리 지역에 출신은 아니지만 우리 지역에 이런 그 보훈 대상자와 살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출신은 달라도 그 지역에서 주로 활동을 했거나 현재 거주 중인 국가보훈 대상자들의 선조들에 대한 활동을 기리는데도 좀 신경을 쓰면 어떤가 싶고요.
네, 잘 알겠습니다. 그 지방자치에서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잘 협의를 해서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